카니발인데 한 칠만 킬로?
구만
구만. 어, 근데 그 교회를 많이 다니셨대. 그래서 카본이 별로 없나? 아이고, 카본 이거 청소한 거 보시오, 이거. 응? 이거 봐. 야, 이거 컵, 컵 삼분의 이는 나왔어. 어? 숟가락 긁어서 요만큼까지. 이지알. 그 지랄 같은 거 <laughs> 왜 메이커가 하는지. 내 거 달아도 일을 많이 해서 배기가스가 낮아지니까 엔옥스가 줄어. 미국 데이터 십오, 사, 오십 퍼센트 줄었다. 자, 에어컨 통에도 하나 달았죠. 그리고 에, 여기도 터보에서 인터쿨러 가운데도 세게 밀어. 그리고 중요한 에, 인터쿨러 지난 다음에 와류를 시켜가지고 이제 돌면서 타는 거야. 커피 다 저 맛이잖아. 사이클 안 단 차는 다 소화불량이야. 에, 말할 거 없어. 나 기아 연구소 십 년 있던 사람이고, 다시 이제 달고 다시 조립하고 붕붕 밟아볼 거야. 그래서 이거 카니발 달았는데 더 조용해졌고, 음, 조용해졌고, 그리고 배기에서 물도 나와. 내가 좀 붕붕 밟았잖아. 그래서 어, 물도 나온다고 배기에서. 드문 일이지. 휘발유야 뭐 물 나와도 디젤에서는 물이 잘 안 나온다. 근데 물 나오게 하잖아. 응? 어, 반응 빠르고 그 엔진도 더 조용해졌다 이거지. 응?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감사합니다. 네. 아까 내가 찍어봤더니 이게 물, 물이 나오더라고 이거. 어? 이봐, 이거 물, 물 나오는 거 봐. 응? 있잖아. 응? 물이 나온다니까 이렇게. 응? 응. 물 나오잖아. <laughs>
아니, 소리도 괜찮아.
예, 소리도? 예, 예, 예. 조용해졌어. 예, 예. 한 번, 예, 한 바퀴 돌아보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예. 다들 달아야 돼. 저공에 의해서. 저 하늘 봐. 희들이 해가지고. 어? 구름바다, 구름바다. 어? 아유, 나 깜짝스러워. 놀랬어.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올 때 창가에 앉았는데 온통 구름바다인 거야. 구름바다. 아, 놀랬어. 그러니 어떤, 어떤 경우는 비폭탄, 뭐 눈폭탄도 되겠지만 해가 별로 약하니까 일조량이 농산물 잘 안 나와서 농산물도 많아지지. 우울증도 많아, 많아진다는 말도 있었어요. 우울증도. 어, 참, 각성 좀 합시다. 다들 사이클 달아서 난 메이커가 앉는 거를 내가 다 하고 있네 지금. 응? 저공에 의해서. 예. 자, 수고하세요.